와, 계단 겁나 많아. 왜 하필 오늘 엘리베이터 점검해가지고. 아, 힘들어. 아, 힘들어.
여기 2층이야.
그니까 내가 3층이었으면 내가 절대 안 올랐어.
<laughs> 참나.
2층이니까 내가 그나마 올라온 거야.
아, 참나.
힘들어. 아, 다시는 오나 봐. 오빠 뭐 하고 있었어?
10년 전에 우리 처음 사귈 때도 네가 나 야근한다고 찾아왔잖아. 그때가 그립다. 아유.
아유, 됐다 됐어. 그래도 이 밤늦게까지 일하시느라 힘드실 텐데. 자, 이거나 드세요. 내 집에서 쿠키 만들어 왔어. 자.
아, 네가 만든 거 맛없어, 안 먹어.
맛없어? 아, <laughs> 그래가지고 옛날 생각 막 나. 아, 알겠네.
아, 뭐야?
어? 쿠키가 맛없으면 맛있게 먹어야지.
뭔 소리야?
맛있게 먹으려면 어떻게 먹어? 이렇게 먹으면 되지? 자, 어?
아이, 이게 왜 이래?
이리 와봐, 저 와봐.
아, 하지 마!
이리 와봐, 진짜.
아, 진짜 뭔 소리야? 아, 너 먹어, 너.
아, 참.
아, 진짜. 왜?
그러지 말고 촉촉한 쿠키를 촉촉한 제 입술과 함께 호로록하지 않으시겠어요?
아,
뿌이 뿌이. 정 그렇게 부끄러우시다면 저와 함께 비상으로 가서 드시는 건 어떠실까요? 뿌이 뿌이. 계단을 내려가서 벽에 밀친 뒤, 아, 뿌이 뿌이
어? 아, 진짜 미치겠네, 진짜.
뿌이 뿌이.
국주야. 내가 그러면 이거 이따가 배고플 때 먹을 테니까, 아, 이거 이따 먹고, 나 지금부터 일할 거니까 좀만 기다려봐.
아씨, 알았어. 아이고 세상에.
아, 진짜 시끄러워서 일을 못하겠네, 진짜. 너 때문에 보고서에 꼬르륵이라고 썼잖아!
무슨 말이야?
아, 씨.
남자가 쪼잔하게 여자친구가 배고파가지고 꼬르륵 거리는데 그걸 화내고, 아우 예민해요 진짜. 아, 그럼 나 저 배고픈데 저 나가서 밥이나 먹고 와서 하면 안 돼?
아, 나 지금 할 거 많아.
그럼 나 뭐라도 시켜줘. 나 먹고 있을게.
야, 이 시간에 배달하는 데도 없어.
아, 그럼 어떻게 자꾸 꼬르륵 배고파서 난리 치는데?
아, 참.
아,
야, 이거 먹고 있어.
<laughs> 오빠 배고플 때 커피 먹으면 속 쓰려요.
어.
아.
이거 커피 아닌데?
어? 이거 뭐야?
이거? 라면이야, 라면.
어머! 어머! 어머 세상에! 어머 내놔봐!
야, 연기 난다. 야, 봐봐.
어머 내놔봐봐!
짜장라면!
와! 어머 세상에, 줘봐 줘봐! 어머 세상에, 진짜 짜장라면이야!
야, 진짜 먹으면 어떡해!
너 진짜 먹지 가짜로 먹어?
<laughs>
나 잠깐 나갔다 올게.
어디 가게?
라면 하면 뭐야?
김치?
김치볶음밥 먹고 올게.
야, 무슨 김치볶음밥을 먹어!